턱을 이렇게 괴고 다리 하나를 올리고, 와, 돈도 있고 그 당시에 보기 힘든 자동차, 어, 남편의 얼굴을 보자마자 너무 쇼크 먹어가지고 자살을 했다. 남편이 자식과 함께 사라져버립니다. 안녕하세요. 고작가의 휴먼레코드입니다. 저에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립니다. 사진 신부라고 들어보셨나요? 하와이에 천구백 년 초에 사진 신부들이 대거 갔었죠. 한 천 명 정도 간 것으로 추정되고 있는데, 아니 그러면 도대체 왜 하와이에 그 당시 이제 사진 신부가 갔고 사진 신부가 대체 뭐냐, 어, 이 이야기를 오늘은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재미있게 읽은 책이 있어서 한번 이렇게 소개를 할 겸, 어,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이 사진 신부가 왜 생겨났느냐. 천팔백오십 년도에 파인애플과 사탕수수 농장이 이제 대거 일손이 필요하게 되면서, 어, 하와이에서는 이제 값싼 노동력을 필요로 하게 되었죠. 그래서 제일 처음에 간 게 누구냐? 중국인이었고, 어, 그런데 이제 중국인 노동자들이 너무 많아지니까 말을 안 듣죠. 그러니까 이제 미 의회에서는, 어, 중국인 배척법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어, 더 이상 이제 중국인을, 어, 하와이에 못 오게 합니다. 그래서 이제 대타로 나온 게 누구냐? 바로 일본인 노동자였죠. 그 일본인 노동자들이 이제 또 한번, 어, 하와이에서 큰 노동자의 목소리를 내게 되면서 또 한번 이제 미 의회에서는, 아, 일본 노동자도 안 되겠어. 칠십 퍼센트 정도 넘어가니까 파업도 하고 지들 마음대로야. 이래가지고 또 이제 대안으로 나온 게 바로 조선인 노동자였죠. 어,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에서 뭐 동남아에서 막 데리고 오고 일꾼들을 그러는 것처럼 값싼 노동력으로 쓸 수 있었기 때문에 이제 조선인 노동자들을 대거 데리고 오게 된 거였죠. 그런데 이제 남자들만 있으니까 일을 잘 안 한 거예요. 일의 능률이 떨어졌던 거예요. 왜냐? 아무리 어, 돈을 벌어도 내가 사랑한 여자가 있는 것도 아니고 뭐 키울 뭐 처자식 있는 것도 아니고, 어, 항상 먹고 술 마시고 도박하고 그렇게, 예, 돈을 펑펑 써버리고, 그리고 뭐 지각을 하고 결근을 하고 그렇게 일의 능률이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하와이에서는 아, 그러면은 조선인 여자를 데리고 오게 하자, 결혼을 시키자 라고 그런 법안을 내게 됩니다. 어, 그런데 이제 우리는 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니 그러면은 미국에서 그냥 미국인 여자랑 결혼하면 되지 무슨 어, 조선인을 데리고 온다고 하는 거냐. 아, 그런데 그때만 해도 아주 인종차별이 심했잖아요. 그래서 동양인과 미국인이 결혼하는 거는, 어, 있을 수 없는 그런 금지된 법이 있었죠. 이것이 바로 금혼법인데, 그러면은 결혼을 어떻게 하느냐? 이 달랑 사진 몇 장만 가지고 그냥 보고 선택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조선인 여성한테는 하와이에 있는 조선인 남성의 사진을 보내고, 어, 그리고 조선인 여성은 자신의 사진을 하와이의 남성에게 보내서 마치 펜팔하는 것처럼 어, 교환을 하고 약간의, 어, 조선말로 편지도 쓰고, 그래서 이제 합이 맞으면은, 뜻이 맞으면은 오케이, 이래서 결혼이 바로, 어, 하와이에 가자마자 결혼식을 올리고 그렇게 성사가 되었던 건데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 뭐냐면 그때나 지금이나 정말 똑같다고 느끼는 게, 지금도 소개팅 어플이 있잖아요. 그 사진 같은 거를 몇 장 올려가지고 만약에 마음에 든다 그러면 이제 돈을 지불하고 그러면 번호가 떠요. 그래서 이제 서로가 어 만나는지 그런 여부를 결정하고 사귀기도 하고 결혼까지 가기도 하는 그런 소개팅 어플이 있는 것처럼, 그때도 이제 사진 신부라는 것이 이제 하와이에서 법으로 통과가 되는데, 책에서는 세 명의 여자가 나와요. 그 버들, 그 다음에 홍주, 송화라고 나오는데, 여기서 가장 잘 사는 거는 홍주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송화는 무당의 자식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 조선에서는 그런 좀 안 보이는 계급의 차별이 있었지만 하와이로 넘어가서는 어, 세 명 여자 모두 어, 자매처럼 의지를 하고 친구처럼 지내게 됩니다. 그런데 이 홍주의 남편은 엄청 멋진 자동차에서 어, 턱을 이렇게 괴고 다리 하나를 올리고 이렇게 사진을 찍어서 보내요. 그러니까 와, 돈도 있고 그 당시에 보기 힘든 자동차, 어, 아주 이제 멋있다는 그런 상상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에 반해서 버들의 남편은 그냥 멀쩡하게 좀 재미없는 무미건조한 사진을 보내옵니다. 그런데 이제 버들의 입장에서는 저렇게 홍주의 남편처럼 저런 허세남은 싫어. 어, 나는 내 남편이 마음에 들어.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송화, 무당의 자식, 어, 그 사람도 이제 사진을 보내오고요. 그런데 이 세 명의 여자가 하와이에 도착해서 깜짝 놀래죠. <laughs> 어, 왜냐? 아니 세상에 웬 아버지도 아니고 할아버지 뻘이 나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무려 서른 살 이상 차이가 나는 그런 남자가, 그때는 포샵도 없었으니까 정말 어, 사기로 잘 나온 사진 혹은 좀 흐릿한 사진, 멀리서 나온 사진, 몇십 년 전에 찍은 사진을 아마 보냈을 텐데, 그래서 이제 그 실제로 이런 기록도 있어요. 어, 남편의 얼굴을 보자마자 너무 쇼크 먹어가지고 자살을 했다. <laughs> 도망가다 바다에 빠졌다. 첫날부터 완전 울었다. 이런 기록이 나와 있는데요. 어, 그런데 이제 이들은 그래도 살아야 되잖아요. 그리고 하와이는 그나마 여성도 일을 할 수 있는 사회였기 때문에 그런 가부장적 마인드가 줄어들고 어, 점점 여성의 목소리가 커지면서 어, 독립자금에도 좀 힘을 보탤 수 있게 되고, 그리고 아무래도 타국에서 살다 보니까 애국심도 좀 고취가 되고 그런 면들이 나타나요. 어, 그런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생기죠. 버들의 남편은 오직 조국의 독립만 바라는 남자예요. 그래서 이제 어, 여자, 가정에 관심이 없죠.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미국에서는 이승만파와 박용만파가 나뉘어 있었는데, 박용만파를 따라서 중국에서 독립운동을 할 거라고 집을 떠나가 버립니다. 가출이죠. 한마디로 버들은 남편이 떠난 여자가 되는 거예요. 어, 그리고 이 홍주 같은 경우에는 음, 자식 낳고 마음 붙이고 살아보려고 하는데 어느 날 남편이 자식과 함께 사라져버립니다. 어, 왜냐? 알고 보니까 조선에 본부인이 있었던 거야. 근데 아들을 원해가지고 어, 어떻게 했다?
씨바지로 이 여자를 이용해가지고 아들을 낳게 한 다음에 조선으로 도망친 거죠. 그래서 어, 졸지에 남편이 도망간 여자가 되어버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송화. 송화는 이제 엄청 나이 차이가 나는 할아버지급의 그 남편에게 어, 매질을 당하면서 폭력을 당하면서 삽니다. 매맞는 여자죠. 더글로리에도 나왔는데 어, 그러다가 갑자기 그 남편이 죽어버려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어, 사회적 가장 최고의 약자인 과부가 된 건데요. 이 세 명의 여자가 그럼에도 살아야 하니까 이 하와이라는 사회에서 어, 어떻게든 먹고 살면서 살아갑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반전이 있는데 자식을 낳아서도 이제 그 자식도 어, 미국 사회에서 태어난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애국심 이런 것도 이제 자기 부모 세대와는 생각하는 것이 다르고 이제 점점 어, 이렇게 건너뛰기 하듯이 세월이 속도감 있게 전개가 되면서 소설은 이제 후반부에 어, 완전 대박 반전까지 나오니까 어, 꼭 재밌으니까 한번 보시고요. 그런데 어, 이거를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옛날 사람들은 그냥 자기 동네 떠나면은 뭐 큰일 나는 줄 알고 그런 행동 반경이 넓지 않았는데 어, 바다 건너 지금도 먼 하와이에서 어, 살았다는 거, 하와이까지 갈 생각을 했다는 거, 이거 진짜 좀 대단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어, 그러니까 이제 일제강점기 초반이라서 너무 먹고 살기가 힘들어서, 그리고 이제 거기에 가면은 뭐 이런 소문이 있었다고 해요. 어, 돈을 어, 쓰레받기로 주워 담는 나라라고 하더라. 나무에 신발이랑 돈이랑 주렁주렁 열려 있다고 하더라. 이제 이런 말을 믿고, 어, 그리고 미국 선교사의 말을 믿고 떠난 거죠. 하지만 이제 그 <laughs> 현실은 녹록치 않았다는 거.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온화한 기후라고 해서 갔지만 항상 아열대의 그런 햇볕을 맞아가면서 새벽 네 시 반부터 오후 네 시 반까지 단 삼십 분의 점심시간을 제외하고는 항상 일을 했어야 했고, 어, 그리고 만약에 허리가 아파가지고 조금이라도 좀 일어나려고 하면은 그 루나라는 기마 감독, 그러니까 말을 탄 감독이죠. 어, 채찍질을 휘두르고, 그리고 그때만 해도 이제 흑인 차별이 심할 때였기 때문에 당연히 동양인 차별, 인종 차별이 있었고, 그리고 거기다가 일본인까지 있었기 때문에 일본인이 조선인을 무시하는 그런 이중차별까지 겪어야 했다고 하는데요. 어, 그래서 저는 좀 생각을 해봤어요. 제가 만약에 그 시대에 살았더라면 과연 갈 수 있었을까? 그 먼 나라로? 어, 정말 교육을 받을 수 있고 돈을 벌 수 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정말 좀 대단하다고 느껴졌고, 어, 후반부는 재미있으니까 꼭 한번 네, 이 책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그 버들, 그 다음에 홍주, 그 다음에 송화, 이 세 명의 여자 중에서 어, 어느 삶이 가장 안타깝고 좀 마음이 저리나요? 어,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재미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